안녕하세요. 에즈라입니다. 여러분 명품백 좋아하시나요? 오늘은요, 명품백이 나를 과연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지, 그럴 수 없다면 왜 그럴 수 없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특히 경제적 여건은 별로 되지 않는데 너무 명품백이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명품백을 사려고 하는 이유는 솔직히 실용성 때문도 아니고 어떤 디자인? 뭐 디자인이 예뻐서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이유는 그 백을 삼으로 인해서 내가 그 정도 백의 레벨을, 나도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 때문이거든요. 그 백과 나를 동일시해서 나를 인정받고, 아, 나는 이 정도 되는 사람이야. 나는 이 정도 되는 재력이 있어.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함인 것 같거든요. 솔직히 실용성을 위해서 산다면 백팩이나 에코백이 훨씬 좋죠. 그런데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많은 돈을 들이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그 백을 샀는데, 만약에 산다면 과연 이게 나한테 행복을 줄까요? 저는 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왜 그럴 수 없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첫째로는요, 백을 사면요, 처음에는 좋아요. 처음에는 와, 진짜 내가 이 백을 갖게 되다니, 그렇게 갖고 싶던 내 백, 내 시간과 돈이 아깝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세 달 지나고 그 마음은, 그 백을 향했던 내 사랑은 식어질 수밖에 없고, 그 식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내 백보다 더 좋은 신용백이 나오는 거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 더 좋은 백들이 있다는 거, 또 그보다 더 좋은 백이 있다는 거, 내가 어느 정도 좋다고 생각하고 산 백이 비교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교의식으로 인해서, 아, 내 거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처음에는 그 만족감으로 인했던 것이 나중에는 비교의식으로 바뀌어버려요. 그 비교의식을, 비교의식 때문에 오는 공허감 때문에 백을 또 사게 되거든요. 백을 또 사면 처음엔 또 좋죠. 처음엔 또 좋은데 참 조심해야 되는 게, 백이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이걸 사려면은 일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일을 많이 하는데 이 일이라는 게 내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고, 시간이라는 거는 내 생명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생명이라고 생각해요. 그 내 생명과 돈을 들여서 일을 해서 이 명품백을 샀는데 이게 나한테 단지 몇 달 만에 만족감을 주고 오히려 그 비교의식만 생기게 해서 그 비교의식 때문에 나에게 괴로움을 준다면 이게 과연 가치가 있을까?
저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두 번째는요. 그 백으로 인해 생긴 비교의식 때문에요. 오히려 우울감, 열등감에 더 빠지게 되는데요. 왜냐면요. 밖에서 나는 명품백을 매는 멋져 보이는 부자 같은 사람으로 비춰졌어요. 그런데 집에 왔는데 현실에서 나는 그냥 오늘 저녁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김치에다가 스팸에다가 구워 먹는 그런 저녁, 그리고 실제로는 내 현실은 카드값을 보면서 시달리는 내 저녁, 이거를 사람들은 모르죠. 밖에서의 나는 이런데 집에서의 나는 이렇고, 야, 괴리감, 그 괴리감으로 인한 그 불행, 그거는 차라리 밖에서 그걸 안 들었을 때 느끼는 어떤 안정감, 그거에, 그것과 바꾸기에는 너무나 큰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부자들은 말이죠. 뭐 부자도 다 급이 있겠지만 그 명품 막 명품으로 막 이렇게 치장한 부자들은 정말 부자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아무도 모르는, 일반 대중들이 모르는 브랜드의 가방을 들고, 그리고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또 신경을 안 쓰는, 뭐 그게 있으나 없으나 본인이 부자라는 걸 입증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보일 필요도 없고 어차피 누구나 아는 부자인데, 제가 보니까요, 그 해외에 정말 부자분들 중에 자동차도 없이 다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를 볼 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명품백을 맨다고 사람들이 나를 부자로 볼까? 나를 레벨이 좀 높은 사람으로 볼까? 요즘에는 그렇게 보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사고 싶은 명품백이 왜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는지 오늘 이야기 해봤어요. 그러면은 그 명품백으로 채우려고 했던 내 행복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는 다음 시간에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